우애설화. 형제 간의 우애를 중심으로 전개되는 설화, 형제우애설화. 우애설화는 구전설화로 널리 전해지고 있는데 형제우애설화라고도 한다. 우애설화는 형제 간의 갈등, 우애, 경쟁, 협력 등의 관계 방식이 주가 된 이야기를 말한다. 내용의 설화는 다양한 형태로 전해지지만 대표적인 것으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 수 있다. 건달인 동생이 어버이로부터 받은 유산을 모두 탕진하고는 형이 가진 재산마저 차지하기 위해 형을 죽일 계교를 꾸민 뒤에 아버지 산소에 성묘하러 가자고 하였다. 형은 동생이 마음을 고쳐먹고 바른 사람이 된 것으로 생각해 기뻐하면서 동생에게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을 기꺼이 주려고 하였다. 이런 형의 마음을 알고 난 동생은 재물만 생각해 형을 죽이려고까지 했던 자기 자신이 너무나 부끄러워 마음을 고치고 바른 사람이 되어 우애를 지키며 잘 살았다고 한다. 이와 비슷한 이야기로는 재물을 차지하려고 동생의 눈을 찌르고 재물을 가지고 달아난 형의 경우를 들 수 있다. 동생은 앞도 볼 수 없는 상태로 길을 가다가 우연히 도깨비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샘물로 가서 눈을 씻은 뒤 눈을 뜨게 되었다. 이후 여러 동물의 도움으로 부자가 되자 거지가 되어 떠돌던 형을 따뜻이 맞이하고 재산을 나누어 함께 살면서 우애를 지켰다는 이야기이다. 이 이야기는 동생이 형을 위해 얻어온 음식인데도 혼자 다 먹으려고 눈을 찌른 형, 구해온 어버이의 약을 빼앗으려고 동생을 해친 형, 또는 동생이 원하는 대로 재산을 다 나누어 준 형이 끼니도 어려울 만큼 가난해졌지만 동생을 원망하지 않았으며 후일 그의 우애가 알려져 형에게 벼슬이 내려졌다는 이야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형태로 전해지고 있다. 이 같은 형태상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이야기는 자기를 해친 형이나 아우를 용서하고 다시 얻게 된 재산을 나누어 주어 형제 간의 우애를 지켰다는 공통적인 결말을 가지고 있다. 의와 평가 이야기는 어떠한 어려운 일이 있어도 형제 간의 우애를 지키려는 착한 형 또는 동생의 입장을 중심으로 전개된다.
그리고 선행의 결과는 반드시 보상을 받는다는 구성을 통해 우애를 파괴하는 나쁜 형제의 마음을 고치는 형태를 취한다. 이를 통해 이 설화는 우애라는 윤리적 가치를 강조하는 교훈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. 이러한 우애설화는 어떠한 경우에라도 효도하는 효행설화의 효자들이 맞이하는 좋은 결말과 함께 인륜 도덕을 강조하는 유교적인 이념 아래에서 그 내용이 더욱 다채로워졌다. 출처 한국민족문화대백과사전. 구성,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. 낭독, 글 읽어주는 고지혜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